하나 이렇게 하나, 둘. <laughs> 오빠들 따라가 볼까?
감사합니다.
네. 오빠 따라가.
그럼 또 이렇게 힘들지?
아.
아빠 연구소는 여기. 우리 집은
우와. 어, 뭐야, 왜 이렇게 편한 자리 득템했네? 아고.
응, 응.
편한 자리 득템하셨네요.
하고 싶은데.
우와.
근데 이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세 개. 어?
이거 하나, 이거 만들잖아. 이거 다 만들려면은 스물네, 한 달 걸리던데?
한 달이 걸려?
진짜요?
뭔데?
이거, 이거, 이거 일을, 이거 일을, 이거 일을.
아, 마인크래프트 챌린지? 아, 진짜? 어려운 건가 보네. 우와, 하임아. 아, 예시를.
이거, 이거.
어, 멋지다.
근데 내가 더 잘해.
잘하고 있어요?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뭐라고요?
이렇게 남은 연두색을 다
맞아. 우와, 나무 이쁘다.
나무까지 대게 하려면 지금 지금 맨날 이거 웃겨줘야 돼요. 장난대기여도 그렇잖아. 왜 그래? 아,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왜 그래? 나 있는데. 엄마 나 그거
아. 우와, 북커버. 커버 만든 거예요? 잘했다.
일로 와봐, 이마.
주희 뭐해? <gasps> 여기서 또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 와우.
머리가 개굴개굴.
우와.
빨강. 할미도 해봐. 할미도 빨강. 빨리 맞춰봐.
오, 색깔이 바뀌네. 우와. 아니, 똑같은 색깔로 맞춰봐. 핑크 색깔로.
빨강.
빨강으로 할 거야? 빨강 될 때까지 돌려보세요. 어, 주황이 됐다. <laughs> 빨간색 맞추기.
빨간색 됐다.
빨간색 됐어?
네.
오, 잘한다, 주환이.
빨간색.
아, 그렇게 하는 거네.
아, 빨강. 빨강.
오!
우와.
주환아! 왜 이렇게 잘해?
엄마, 아빠, 일로 와봐. 엄마가 이쪽에 다 빨간색.
우와. 완전히, 우와, 우와. 우와, 한 줄 완성. 우와.
아, 정말 우리 도시 가보자요.
어디? 우와. 까꿍.
안녕하세요. 어, 집에 가봤다.
물, 물, 물고기 말고 쓰레기 밟아.
어, 이거 집에 가봤어요.
도망가는 거야?
이거 봐봐요.
오, 오, 깨끗한 물이 엄청 많아지고 있어.
물이 좀. 올라와. 저도 물이 깨끗해져. 지금 저한테 지금.
아!
쓰레기 없애주죠, 쓰레기.
안에 뭐가 있네. 물고기도 있는데 쓰레기 발견하면 누르는 건가 봐.
이거 뭐야?
하임아 쓰레기.
이건 물고기 같은데? 도마뱀 아니야?
옳지. 하임이가 지켜줘. 쓰레기 없애줘.
악어가 있다고?
나 저거 악어잖아.
어, 악어는 괜찮고. 쓰레기, 쓰레기.
엄마 빨리 먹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팔백 넘었어. 우리 주한이가 뭘 다 깨끗하게 만들고 있네. 주한아 이제 너무 힘들어. 주한이도 쓰레기 밟게.
이제 없대.
어떻게 구구구 될 것 같아. 오! <laughs> 다시 시작이네.
이것도 밟아. 우와. 완전 하임이가 도시를 만들었네. 대박이야. 하임이 또 가보자. 바로.
저기 보고 해봐. 우와.
여기 쌓아주는 거야.
오.
자, 저기 티비 보고 있어봐. 저기 저기 티비.
우와, 불이 들어왔어요.
하임이가 주한이 오빠랑 같이 한 거예요. 와, 불 들어왔다.
우와, 잘했다.
주혁아, 주혁아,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하자. 자, 기다려봐. 아빠 껐다 켤게.
이거 다 시작할 수도 있대. 우와.
하임아 저기 콕 해봐.
뭐라고요?
무슨 색깔?
무슨 색깔 좋아하냐고요? 엄마 노란색.
노란색.
그려보세요, 위에.
다음 단계.
엄마 이거?
어! 어떻게 하는 거야, 하임아? 아, 하임이가 음악을 만드는 거다. 한번 들어보기. 이거 핸드폰 지금 짜잔. 그림 그리기.
엄마는 무슨 색깔 좋아해? 이거 이거 이거.
엄마 보라색 해주세요.
이거.
와, 무슨 색깔 해볼까 이제?
음, 이거.
<laughs> 잘한다.
그 다음 이거 눌러볼까 밑에? 다음 단계.
여기 삼촌이 있다. 사고 싶은 마음이 드나요? 아니야? <laughs>
어떻게 보이는 거야?
저, 저쪽에 이렇게 여기가 진열되고 바깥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저기 보이는 거야.
아,
색깔별로.
주한아, 옆에 것도 해봐. 주, 주한아, 주황색도 하는 것 같은데? 다 해야 되는 것 같아. 다 해야 되나 봐.
어디 갔지? 무서워 지금.
오빠 옆에 누워, 하임아. 주아, 주혁이 오빠 옆에. 주혁아.
나오고 있다.
주혁아, 그게 뭐야? 아이고.
어, 안 놓는다, 손 놓으면.
주하나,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와. 뭐 하는 건데? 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씌워보세요. 아니, 어딨어?
응? 가서 고, 공을 놀래켜줘 그냥.
응? <laughs> 메롱하고 있네.
오, 멋있어.
갑니다.
주하나.
가족 사진. 닮은 가족이네요. 가족이 참 많이 닮았어요.
똑같이 생겼죠?
네.
주하나, 빨리 와.
주영아, 이건 뭐 하는 거야? 테트리스네.
아니, 주, 주영아, 이거 박씨 가는 건가 봐.
테트리스예요, 지금 주혁이.
내가 찍어줄게.
붕어빵이다, 반지.
짜잔.
주영이도 붙어, 형 옆에.
주하나, 너 일로 와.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바지가 어디 갔어?
지구다, 지구야, 지구야, 지구. 지구야, 지구.
안 돼. 안 돼.
여기 정말 지금 아프리카 나온 거 방금. 여기 아프리카 대륙이야. 이제 남미, 남미.
어디로 가지?
주한이도 써봐.
하임아, 너 물고기 귀여워. 잘 어울리는데?
주한이도 써봐.
주한이 뭐 할 거야?
주한이 물고기 해봐.
주한이 돼지? 아니, 여기 원숭이?
<laughs>
그 뭔데, 양! 해봐, 해봐, 양.
우와, 주한아 여기 봐줘.
염소, 호호.
아, 귀여워. 여기 같이, 같이 서봐요. 아, 이뻐. 거울 봐봐, 주한아. 아, 귀여워.
양과, 아, 염소와 토끼가 만났습니다.
<laughs>
들은
사탕
모형이야.
막대 사탕이
아이, 박주야, 먹는 거 아니겠지?
안 먹고 있어.
에이! 아! 박주야, 먹는 거 아니지?
아니, 나, 엄마 왜 그래?
아니, 뭐 하고 싶어? 어?
엄마.
무슨 소리가 나요? 무슨 소리가 나요? 하마, 이거 봐봐. 하임아, 무슨 소리가 나와?
엄마 무슨 소리야?
손 떼봐.
안 할래. 안 할래.
앉아봐. 녹음 소리가 안 나오나? 공 넣기. 응, 애기 줄 거야? 응.
음. 할마 이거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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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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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점프, 점프! 오! 잘하는데. 재밌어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하후니, 하후니,
응? 잘한다.
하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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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후, 하후운, 하후, 하카오, 하카.
하은이? 하은이 보고 싶어? 응. <laughs> 아, 예쁜 표정으로 해야지. 우와. 조심조심. 오! <laughs>
세워야지. 이거 잘 세워보세요. 똑같이 또 만들어봐. 아빠랑 똑같이.
우와. 어, 조심해요, 이마. 주혁이 오빠. 카페 갔대. 꼭 스마라 머리카락 보인다. 어딨지? 이게! <laughs> 여기 있네.
이거 뭐야, 서아?
음.
이것도 나오나? 안 나오나? 어, 나왔다, 나왔다. 서아 이거 나왔어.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서아 이거.
물고기가 놓으면은 저게 생긴대.
이거 뭐야, 이거? 신기하다.
물고기가 하나도 없네. 할미가 다시 올려줘봐. 어, 또 없네.
조제.
음. 어, 그거 뭐야?
여기 안 돼, 왜?
어, 그건 안 되지는 거네. 모양이야.
이거 떼도 돼?
응, 떼도 돼. 근데 이거 학교 가서 자랑해야지. 이제 아빠, 그거 이제 오빠 주고 아빠 안 해. 오빠 주고.
하이비한테 내려놓고 한번 타보라 그래봐. 하이비 탈 수 있나 보게. 일로 와봐. 조금 더 타. 하이비 올려면 많이 남았으니까.
<laughs> 하이미는.
아니, 꽤 빠르더라고.
어? 아, 그래? <laughs> 하이미 너무 귀여워.
아니, 빨리 와봐.
엄마, 스케치보드 완전 있어.
그니까.
하이비가 그건 네 다리 힘으로 가는 거잖아.
아니, 엄청 빠르.
엄청 빠르다 그래.
아니, 나는 이게 안 넘어지니까 안전한 것 같아가지고.
어, 그렇긴 한데.
한 바퀴 더 돌아. 돌아. 하이비 따라가. 하이비 엄청 힘들 건데 저거.
그니까.
진짜 봐봐요, 두두두이.
우와, 우리 주한이.
할머니 내릴 거예요? 할 거예요?
방향을 바꿔, 하이미가. 주한이 오빠 온다. 조심해, 안 부딪히게.
이렇게 잡을게요.
음.
정류장 이제 다른 곳도 있어요.
그래요?
네. 난 두 발 타는데.
자전거도 있다고요? 그니까.
근데 아직 내 지인 없어요.
뭐가 없어요?
나, 나 세 발 말고 두 발 더.
딸랑딸랑 없어요?
엄마, 나 세 발 말고 두 발 더.
아, 두 발 타?
어.
<gasps> 우와, 완전 형님이네.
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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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요.
하이마 방향을 바꿔줘, 오빠. 방향을 바꿔줘, 하이미가 이쪽으로. 아니, 하이미가 앞으로 가봐, 조금만.
할미, 할미. 이모부 어딨나?
어, 이제 맘마 먹으러 자리에 앉았어.
아, 맘마 먹으러 가자.
어, 맘마 먹고 또 타자.
배고프지? 주한아!
는 아닌데? 세 번은 안 먹겠다.
나 지금 할게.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쪽에 서 있어 이제. 더 옆으로 와야 돼. 그래야 이게 딱 흘러내려. 간다. 하나, 둘, 셋.
엄마 가봐.
이 아이고, 엄마를 찍었어야 돼.
우와. <laughs>
아이고, 또, 또?
쭉.
근데 이거 하면 나무 아야해. 하임이 잠깐 예쁜 거 보여주려고 해준 거야. 고맙고. 어, 엄청 많다, 여기 꽃잎.
그러네.
또 주워, 빨리 주워.